팔 점 팔 인치 USB 보조 화면 C타입 연결, HDMI 호환 디스플레이 없음, 천구백이십 별 사백팔십 IPS LCD CPU RAM GPU 모니터, AIDA 육십사 없음, 육만 구천육백이십사 원, 십육 퍼센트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팔 점 팔 인치 USB 보조 화면 C타입 연결, HDMI 호환 디스플레이 없음, 천구백이십 별 사백팔십 IPS LCD CPU RAM GPU 모니터, AIDA 육십사 없음, 육만 구천육백이십사 원, 십육 퍼센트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팔 점 팔 인치 USB 보조 화면 C타입 연결, HDMI 호환 디스플레이 없음, 천구백이십 별 사백팔십 IPS LCD CPU RAM GPU 모니터, AIDA 육십사 없음, 육만 구천육백이십사 원, 십육 퍼센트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팔 점 팔 인치 USB 보조 화면 C타입 연결, HDMI 호환 디스플레이 없음, 천구백이십 별 사백팔십 IPS LCD CPU RAM GPU 모니터, AIDA 육십사 없음, 육만 구천육백이십사 원, 십육 퍼센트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